저희는 15년 지기 친구 별나와 이지훈,
천상여자 황주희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그녀는 너무 지적이야. 그녀는 너무 매력 있어. 그녀는 날 병들게 해. 너무나 좋아 죽겠어.
시작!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곤 해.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도도해 보여. 어떤 말도 건넬 자신이 없어.
아니야, 난 괜찮아. 그런 부담 갖지 마.
우와.
어차피 지금 나는 남자친구.
자, 이따 맞춰볼게요.
너만을 바라보던 날 차버렸어. 나 완전히 새됐어. 당신 너무나 이분 당신 항상 나 당신을 향해 했지. 언제 거꾸로 싫을지 몰랐고 근데 너무 좀 귀여운 당신의 덩피 머릿속에 과자 1, 2, 3 연기 아무 데서나 당신을 피는 용기 아무 데서나 환자를 고치는 구두 심지. 그러면서 나의 집은 나의 미모 나의 몸 작은 목소리 1 되게 싫은 쓰는 당신 좋지만 얄밉고 이미지만 열받게 군 신세리다 나뿐이다 머리뿐 당신 말을 따라가리다. 당신은 남만의 모나리자 군 모든 걸 바꿔버렸다. 내가 차지하리다. 원하려고 뭐 혼나려고 콩 신내 조심 어쩌라고 나 한순간에 당신의 아름다움부터 이래저래 조행자 왔다 갔다 나갔다 젊음을 장난하잖아. 나 한순간에 당신의 아름다운 비롯 너만 바라보던 날 저버렸어.
새를 만들어. 나는 완전 새됐어.
나 완전히 새됐어.
이 새됐어. 자, 저질 체력? 호흡 남았어요? 속사포랩 외톨이.
예.
네.
선배님 이거 한 번만.
그건 뭐예요?
아 이거 이 마를 때.
입 마를 때?
예. 보겠습니다.
네, 속사포랩.
아무도 모르게 당황했는데 대면했을 때 또다시 문제가 되는 두드려 외면했었네. 꿈에 들인 지난주에 다시 내가 되도록 달려갔던
야, 이건 안 되겠다. 가사 전달이 안 돼.
예?
가사 전달이 안 돼. 자, 새.
아, 감사합니다.
아니. 2차는 몰라, 아직. 2차는 몰라, 아직. 마이크 뒤로.
감사합니다.
자, 간다! 간다! 혼다! 혼다! 혼다!
손님이 몰려온다. 손님 온다. 씀셔. 손님 온다. 손님 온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1월에 오는 손님은 일찌감치 와서 예쁜 손님. 2월에 오는 손님은 이판사판 우리 집만 오는 손님. 3월에 오는 손님은
합격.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욕 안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 잔에 시름을 덜고 로또루숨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수고하셨어요.
네, 전국노래자랑 예심에 도전하신 우리 익산 시민들 힘과 꿈을 응원합니다. 자, 제가 준비한 곡은요, 심수봉님의 노래 준비했습니다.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 사랑의 괴로움을 몰래 감추고 떠난 사람 못 잊어서 울던 그 사람.
얼굴이 보이면 참 좋겠는데. 얼굴이 보이면 참 좋겠다고. <laughs> 이거를 만약에 하시게 되면은 기타로만 하실 거예요? 하게 되면 반주에 기타를 얹어서. 그럼 백만송이 장미 한번 가볼까요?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 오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
후렴으로 넘어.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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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합격.
야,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여기 목적이 노래하러 온 게 아니라 어르신들께 피하러 왔습니다. 43살이고 총각인데 2년 뒤에 풍경채 대출 없이 들어갈 수 있는 남자입니다. 좋아하는 분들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래는 아니,
이제 집에 가도 되겠네. <laughs> 자, 예, 노래하세요.
놀 가야죠. 뿐이고 하겠습니다.
뿐이고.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 있어도 당신뿐이고 빠바바바바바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laughs> 자, 수고했을 뿐이고.
당신이 최고야. 당신이 최고. 나에겐 당신이 최고.
어떡할까요, 여기서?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해보세요. 네, 기다리셨어요. 당신이 최고야. 하나, 둘, 시작.
당신이 최고야. 당신이 최고. 나에겐 당신이 최고.
안 되잖아요. 거시기. 예? 아무거나 해보세요. 뭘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돌고 돌아 사랑여 한데 말렸네.
저쪽 앞에 보고. <laughs> 안 되시죠? 생각처럼. 아,
마주치는 느낌.
눈빛이 마주치는 눈빛이.
죄송합니다. 긴장해가지고. 마주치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난 아직 몰라. 난 정말 몰라. 가슴만 두근두근 아, 사랑인가 봐. 해질 무렵이면 창가에 앉아 나는 오늘따라 그대 모습 그려요.
수고하셨어요. <laughs> 안 된다, 안 되니까. 자, 다음 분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끼 많고 에너지 넘치는 27년 동안 어린이집에서 일하고 있는 최현진입니다. tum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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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아모르 파티.
수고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
베트남 사람이에요.
산다는 건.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든 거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좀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어떻게 지내셨나요? 오늘도 한참 건지셨나요? 등 괴롭히는 일 없어 한숨이라도 섞어 마세요.
수고 많으셨어요.